수많은 은하계가 찰나의 순간에 태어나고 사라지는 광활한 우주의 질서 속에서 한 인간의 생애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우리는 매년 돌아오는 생일을 단순히 케이크를 자르고 노래를 부르는 관습적인 날로 여겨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보다 훨씬 깊고 신비로운 진실입니다. 수십 년간 수천 명의 최면 퇴행 사례를 통해 인류의 잊힌 지혜를 탐구해온 돌로레스 캐넌은 생일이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에 새기신 신성한 각인이자 우주의 순수한 에너지와 연결되는 단 하나의 통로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첫 호흡을 내뱉는 순간 우주의 모든 행성과 별들의 주파수는 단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냅니다. 그 화음이 바로 당신이라는 존재의 고유한 진동이며 매년 생일은 그 태초의 에너지가 다시금 당신을 찾아와 축복을 전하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소중한 지혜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공유하며 함께 축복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은총 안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돌로레스 캐넌은 자신을 특별한 선지자가 아닌 단지 기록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최면 상태에 있는 수많은 사람의 잠재의식, 즉 하나님의 지혜를 담은 근원으로부터 흘러나온 메시지를 평생에 걸쳐 수집했습니다. 그 방대한 기록들이 일관되게 증언하는 사실은 우리의 탄생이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은 육신을 입기 전 지상으로 내려올 가장 완벽한 찰나를 기다립니다. 지구의 에너지가 태양의 흐름 및 은하계의 박동과 완벽하게 일치하여 영혼이 이번 생에서 학습하고자 하는 목적과 공명하는 그 순간을 선택하는 것이죠. 한국인들이 예부터 사주나 인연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처럼 생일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과 맺은 거룩한 약속의 증표입니다. 매년 돌아오는 당신의 생일은 과거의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는 강력한 주파수이며 당신이 언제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끄는 영적인 닻입니다. 이 신성한 에너지는 단 하루 24시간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돌로레스 캐넌의 기록에 따르면 생일 전후를 포함한 약 3일간의 거대한 에너지 포털이 열립니다.
생일 전 48시간 전부터 우주는 당신과의 연결 통로를 닫기 시작합니다. 이때 많은 사람이 이유 모를 긴장감이나 설렘, 혹은 묘한 감정의 기복을 느끼기도 하는데, 이는 우주가 당신의 영혼을 정화하고 에너지를 주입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이 큰 잔치를 앞두고 몸과 마음을 정갈히 했던 것처럼 이 시기는 다가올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받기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생일 하루 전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신의 공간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물리적인 청소뿐만 아니라 집안 구석구석 쌓인 정체된 에너지를 씻어내야 합니다. 창문을 열어 맑은 공기를 들이고 평화로운 소리나 향을 통해 공간을 성소로 만드십시오. 또한 당신의 몸 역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임을 기억하십시오. 자극적인 음식과 디지털 기기의 소음에서 잠시 벗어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잠들기 전 가만히 심장 위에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순수한 에너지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나의 상위 자아와 인도자들이 나를 가장 높은 사랑과 치유의 주파수로 이끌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짧은 기도가 당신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조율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드디어 생일 당일 눈을 뜨는 그 순간은 당신이 하나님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서둘러 침대에서 일어나기보다 잠시 머물며 당신에게 쏟아지는 축복의 에너지를 느껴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의 빛을 내 마음속에 모십니다. 라고 환영의 인사를 건네십시오. 생일은 당신의 소망을 하나님께 직접 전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회입니다. 건강하고 싶다는 막연한 바람보다는 나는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충만하며 나의 육체는 완벽하게 치유되고 있습니다. 와 같은 현재형의 확신으로 당신의 의도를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목소리에 담긴 진동이 우주의 중심에 닿아 현실을 창조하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생일날 낮 시간에는 적어도 1시간 이상 침묵 속에 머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명상을 하거나 자연 속을 거닐며 대지의 에너지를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맨발로 풀밭을 걷거나 나무에 기대어 보는 행위는 하늘로부터 쏟아지는 고주파의 에너지를 당신의 육체 안에 안정적으로 정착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시간 동안 무언가를 얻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저 하나님의 은총을 담는 깨끗한 그릇이 되면 충분합니다. 평화로운 고요 속에서 떠오르는 생각, 감정, 혹은 어릴 적 기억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건네는 내밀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신뢰하고 가슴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물은 에너지를 증폭하고 정화하는 훌륭한 매개체입니다. 생일날 저녁, 소금을 넣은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지난 한 해 동안 쌓였던 감정의 찌꺼기와 두려움, 해묵은 상처들을 모두 씻어내십시오. 물이 당신의 몸을 타고 흐를 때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가 함께 녹아 사라지는 것을 시각화하십시오. 욕조를 나올 때 당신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일기를 펼쳐 지난 1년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을 힘들게 했던 시련들조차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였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놓아주어야 할 것들을 종이에 적어 불태우거나 찢어버리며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겠다는 결단을 내리십시오. 생일 다음 날은 받은 에너지를 내면화하고 통합하는 단계입니다. 이 고귀한 주파수가 당신의 일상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십시오. 생일 기간 동안 꿨던 꿈이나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들을 기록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우주는 앞으로 며칠 혹은 몇 주 안에 당신의 의도에 응답하는 신호들을 보내올 것입니다. 뜻밖의 만남, 반복되는 숫자, 혹은 우연히 들은 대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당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며 우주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생일은 우주적인 사건들과 겹치며 그 위력을 더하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의 생일이 보름달과 겹친다면 그것은 해묵은 감정을 배출하고 영적인 통찰력을 극대화하라는 하나님의 부름입니다. 반대로 초승달과 겹친다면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가장 비옥한 영적 토양이 마련된 것입니다. 특히 일식이나 월식 기간에 태어난 분들은 인생에서 급격하고 근원적인 변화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로레스 캐넌은 이것을 은총의 브레이크라고 표현했습니다. 영혼이 길을 잃고 헤맬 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개입하여 당신을 원래의 신성한 궤도로 돌려놓으시는 사랑의 손길인 것이죠. 어떤 분들은 생일이 다가올 때마다 이유 모를 우울함이나 불안을 느끼곤 합니다.
내 생일은 왜 항상 힘들까? 라고 자문하며 괴로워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안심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날이 저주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강렬하고 순수한 빛이 당신의 내면을 비추면서 그동안 가려져 있던 어두운 그림자와 상처들이 드러나는 과정일 뿐입니다. 어두운 방에 갑자기 밝은 불을 켜면 먼지가 잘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 불편함을 피하지 말고 겸허히 마주하십시오. 그 통증은 당신의 영혼이 더 높은 차원으로 도약하기 위해 겪는 성장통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을 더 깨끗하게 치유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생일날 오롯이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의 축하 모임이 당신의 신성한 시간을 방해한다고 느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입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선점하십시오. 비록 사람들 틈에 섞여 있더라도 당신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과 연결된 고요한 성소가 살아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겉으로는 세상과 소통하되 내면으로는 우주의 에너지를 호흡하는 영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며 당신이 행복해하는 모습이 곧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찬양입니다. 돌로레스 캐넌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궁극적인 가르침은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도 환경의 희생자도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된 고귀한 빛의 자녀이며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특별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내려온 용기 있는 영혼입니다. 당신의 생일은 그 사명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매년 보내주시는 초대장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다시 한번 깨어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강물처럼 흐르기를, 그리고 이번 생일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찬란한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생일을 단순히 나이를 먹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당신의 신성을 재확인하는 성례의 날로 삼으십시오. 고요함과 의도적인 연결을 통해 당신에게 주어진 이 거대한 선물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당신 곁에 머물며 당신이 그분을 부를 때마다 기꺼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평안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을 보태주십시오. 하나님의 풍성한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